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프로TV 전프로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이 골반의 흐름, 즉 바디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. 여러분들이 항상 고민거리시죠? 아, 나는 허리가 안 돌아간다. 그러면 그 방법이 있을 텐데요. 그 방법에 대해서 아주 쉽고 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몸의 흐름입니다. 회전이라는 거는 원심력을 이용해서 팽이 원리와 같이 이렇게 돌아가는 원리가 되는데요. 그러려면은 회전이 잘 돼야 됩니다. 어떻게 하면 힘이 빠지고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가장 편하고 보편화적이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항상 스윙을 할 때 몸에 힘이 빠져야 된다 생각하기보다는 리듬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노래에도 음정 박자가 있듯이 이 클럽에도 흘러가는 기준이 정해져 있어야 되는데요. 자, 어드레스를 했을 때 여러분들 같으면 이 백스윙을 어떻게 합니까? 백스윙을 그냥 막 어깨만 계속 넣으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, 이 어깨랑 팔에 이 기운이 몰려서 힘이 더욱더 들어가게 되는데요. 저라면 너무나 쉽게 생각을 하겠습니다. 여기에 그립 끝을 이 배꼽에다가 한번 내려놓은 다음에 이 헤드를 들지 마시고요. 헤드를 오히려 밑으로 이렇게 내려봅니다. 왜냐하면은 내려보면 이 돌아갈 때에 몸의 흐름이 좀 더 편하게 느껴집니다. 자, 보실게요, 여러분. 이렇게 하나의 공선이 되시게 하면은 이 허리 거짓말처럼 돌아갑니다. 뭐 몸이 두꺼워서 안 돌아간다, 나는 몸이 뻣뻣해서 안 돌아간다, 그게 아니라 요렇게 배꼽에서 꽂아서 이 팔과 함께 요렇게 한번 돌아보시면은 이 옆구리가 이 공인데까지 꼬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 반대로 여러분들이 왜 이쪽으로 안 돌아가냐면 클럽 헤드부터 무작정 무작정 이렇게 휘두르려고 하니까 내 몸이 도는 게 미처 따라가지 못했을 뿐이지 여러분들이 안 되시는 게 절대 아니십니다. 다시 한 번 더 제가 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돌아서 그 다음에 내 몸이 이렇게 먼저 좀 돌아가는 걸 느끼실 때, 자, 이때 중요한 거는 내 가슴이 하늘로 보시기보다는 이 공과 이 턱과 코가 딱 위치를 딱 잡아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이렇게 턱과 코를 중심으로 해서 시선을 딱 바라봐 주시면은 내 몸이 돌아가는 것을 명확히 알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런 기분으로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천천히 쳤습니다. 제가 아주 그냥 톡 건들기만 했는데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더 이제 기운을 차리셨으면은 스윙에서 이렇게 한번 제가 세 동작으로 나눠봤습니다. 첫 번째는 천천히 그냥 이 팔로 치는 이런 기분, 왜냐하면 리듬감을 확인하셔야 되기 때문에. 두 번째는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몸이 이렇게 돌아가는, 이 어깨가 잘 돌아가려면 몸이 이렇게 돌아가는 기분을 느꼈고요. 세 번째는 제가 풀스윙을 한번 넣어봤는데요. 왜 이렇게 훈련을 해야 하냐면 내가 리듬감을 익히기 위해서 좀 더 편하고 유익하게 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여러분, 내가 백스윙 할 때 힘이 들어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동작들을 좀 익히신 다음에, 그러면 정 안 돌아간다 그럴 때는 이 무릎도, 왼쪽에 무릎도 체중 이동을 위해서 돌아가야 됩니다. 그러면은 몸이 크신 분들도 얼마든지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. 꼭 좀 기억해 주시고, 자, 다운스윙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먼저 돌아가는 이런 느낌을 보시고 항상 볼의 위치는 확인을 하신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만 좀 더 멀리 가고 좀 더 스윙이 편안한 이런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. 절대 백스윙을 할 때 이 팔을 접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쭉 좀 늙혀준다라는, 드라이버에서 특히 좀 늙혀준다 이런 생각을 꼭 좀 필수적으로 해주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스윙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프로처럼 편하고 쉽고 유익하게 하시려면 항상 연습이 필요하고요. 많은 프로님들이 존재하지만 그분들의 스윙도 많이 도움이 되십니다만 항상 내 스윙을 가지시고 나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주시는 게 무엇보다 골퍼분들이 느는 길이라고 생각됩니다. 오늘 하루도 열심히 생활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전프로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시간 또 만나겠습니다.